욕심에 욕심을 부려도 정도껏 부려야지. 다른 건물에서 대박 터뜨렸다고 자기 건물도 언젠가는 대박 날 거라고 저래 공실로 버티니까 이 거리 온 전신에 공실 칠갑의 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참고로 이분들을 걱정하고자 만든 영상이 아니라 브랜드 가치가 높은 가로수길이 이렇게까지 몰락한 현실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래 찾아왔습니다. 만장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란 은행잎이 이제 길에서조차 노란 색감을 물들이고 있는 이 늦가을의 시절에 점하여 요즘 얄궂도 안한 서울의 대표 상권의 모습을 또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상경을 했는데요. 서울은 요새 성수동 뭐 거기 말고는 제대로 돌아가는 곳이 없습니다. 명동은 뭐 중국인 서양인들이 다 차지하고 있고 우리 마 사만 사람들은 거기 안 가거든요. 한때 이 가로수길 정말 대단했고 각종 카페, 옷가게, 보세샵, 빈티지 등등 해가 정말 서울의 패션을 막 이끌어 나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국에서 가로수길 보려고 일부러 올라왔을 정도로 영업이 참 잘 됐습니다. 그리고 저 가로수길이라는 저 이름이 얼마나 유명했냐면 저거를 본따 가지고 지방에도 뭐 몇 개 있습니다. 창원에도 있고 또 청주에도 가로수길이 있고 하여튼 나무가 도로 주변을 저래 나래비로 둘러싸고 있으면 전부 다 난데없이 막 가로수길이라 명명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서울 신사동 가로수길도 뭐 알고 봤더니 가로수길이라는 게 저 명칭이 일본에서 벤치마킹 한 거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막 의아든둥 이랬거나 저랬거나 잘 돼야 하는데 이래 지금 몰락을 해 있습니다. 얼마나 상황이 심각한지는 뭐 직접 이래 보시면 됩니다. 이 좋은 가을 날씨에 유동인구가 저래 없다시피 하고요. 도로변은 그냥 주차장처럼 되어 있습니다. 보기에 정말 얼씬스럽고요. 막 사람이 안 보입니다. 가로수만 보이는데요. 서울 가로수길 그 이름값 치고는 또 나무도 영 사이즈가 작고 초라합니다.
그래서 막 이름을 좀 억지로 붙인 감도 좀 있습니다. 울창한 은행나무가 온 거리를 덮을 만큼 규모가 크고 이 압도적이라야 막 그래야 되는데 저거는 뭐 어느 거리를 가나 다 있는 그런 수준이거든요. 솔직히 그래 따지면 창원 가로수길의 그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가 훨씬 더 멋있습니다. 울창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 우리 또 이 남 잘 되는 거 요거를 조금 배 아파하기 때문에 요, 요거를 못 봅니다. 요 가로수길을 완전히 망하게 한 요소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미국의 그 초거대 대기업 애플이라는 곳이 여기에 입점을 하는 바람에 뭐 이 동네 물을 다 흐렸다 하는 얘기가 좀 있습니다. 애플이 어떤 건물에 임대료를 일시불로 육백억, 무슨 육백만 불의 사나이도 아니고 육백억이라는 거금을 지급하고 들어왔습니다. 그래가 주변에 있는 건물주들이 배가 아프고 뿔이 났는데요. 나도 애플 같은 그런 회사 한번 막 그런 건 아니라도 비슷한 거라도 한번 받아보자. 나도 팔자 고쳐보자. 뭐 이래가 저래 공실이 나도 서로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한 건물만 그런 게 아니고 주변에 전부 다 약속이라도 한 듯이 임대료를 절대 내리지 않고 저래 서로 비워두고 있습니다. 나름 사정이야 다 있겠지만 육백억, 그게 충격파가 상당히 컸던 모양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무려 칠 년이 넘었음에도 여전히 이 여파가 이어지고 있으니 뭐 다 말 다 했지요. 자, 계산을 한번 해보면 애플이 지급하고 있는 월세가 이억 오천입니다. 십 년도 아니고 일 년도 아니고 매달입니다. 매달. 그러니 임대료가 상향 평준화가 되어가 꿈쩍도 안 합니다. 간혹 가다가 유명 브랜드의 이 팝업 스토어 같은 것으로 빌려주는 용도 외에는 죄다 비워두고 있는데요. 사실상 애플 스토어 말고는 다 비었다 보시면 됩니다.
뭐 애플사는 참 어이가 없을 것 같은데요. 본인들이야 원체 돈이 많으니까 육백억 정도 주는 거는 아마 껌값에 불과할 겁니다. 왜냐하면 애플의 시가총액이 무려 사조 달러입니다. 자, 원화로 이게 바꿔보면 거의 육천조 원인데요. 이 세도 못합니다. 한국 국가 일 년 예산이 칠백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을, 이 나라를, 이 적지 않은 나라입니다. 한국이 거의 십 위권인데 이런 나라를 팔 년 동안 한 회사가 운영할 수 있는 뭐 그런 덩치이고, 또 한국의 모든 기업들의 시총을 다 합친 게 삼천이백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애플 한 개 회사가 한국의 주식회사 전체를 다 합한 것에 두 배가 넘는다고 하니까요. 그토록 엄청난 회사가 하나 들어와서 그렇게 스토어를 오픈한 것인데 그 낙수 효과 및 확률을 자기들도 받아 먹으려고 하니 누가 들어오겠습니까? 제발 좀 꿈을 깨시기 바랍니다. 애플은 상권을 이리저리 물색하다가 이 그래가 들어온 것인데 되려 동네를 망친 이래 웃긴 결과가 됐고 자기 덕분에 민심이 흉흉하게 된 주범이 돼버렸습니다. 자, 애플도 그래 큰 돈을 주고 들어왔는데 사실상 이렇게 유동인구가 빠져버리니까 자신도 이미 실패를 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이 현상을 어째 설명해야 될지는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에 좀 적어주이소. 정말 특이한 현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나저나 이 좋은 가을도 다 가고 있습니다. 정말 아까운데요. 여러분들은 단풍 구경 이번에 올해 좀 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서울 사시는 분들은 막 멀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에는 아파트에도 정원을 참 잘 가꿔서 아파트 내에도 잘 돌아보면 이 단풍이 좋습니다. 자, 여기 은행나무는 좀 볼품 없어도 그래도 좀 차분하게 한적한 거리를 걸어보기에는 또 여기 이만한 곳도 없습니다. 사람 많은 거 딱 질색인 분들은 여기도 좋아 보입니다. 또 언젠가 이 가로수길이 또 살아나면 아, 이 영상도 과거의 기록이 되겠지요. 그런데 애플은 이십 년 임대료 선납을 해버린 입장에서 과연 그렇게 옛날 화려했던 그 동네의 추억이 되살아날지는 아, 이제는 의문이 올시다.
자, 오늘도 강호발 한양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